부동산 꿀팁의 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성주군 대가면 금산리에 있는 주말 쉼터 놀이터 농막주택지 할 만한 참한 땅이 하나 나와서 현장으로 가고 있는데요. 우측편에 금산 일, 이 마을회관, 금산 일, 이 경로당 요거를 지납니다. 가보자. 삼 미터 폭 정도 도로가 개설이 되어져 있는데요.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회전 가보자, 가보자. 비둘기 때 야야야, 겁도 없대 저놈 새끼들. 삼거리에서 좌회전. 본도로를 타고 끝까지 올라가면은 오늘 매물을 만나 볼 수 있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
가보자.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뭔 소리야? 한참 올라가. 이 집도 팔아야 되는데. 나도 이 집, 저희 집 팔아야 돼. 운전이 서툰 분들은 좀 올라오기가 불편하겠지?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진짜 좀 불편하겠네.
선택하신 목적지는 약 백구십 미터 떨어진 위치에 있습니다.
아유, 아유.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그 내 차가 올라오면은 뭐 웬만한 에스유브이는 다 올라온다고 보면 되겠, 되겠고, 레미콘 차가 이까지 올라왔으니까 건물을 지었겠지. 콘크리트 포장도 하고.
그렇죠. 예. 아, 여기네.
어, 저기 건물이라서. 와, 축대공사가 다 쌓여져 있네.
축대 쌓았다 했잖아요.
오늘 소개하는 매물에 도착을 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석축공사 되어진 이 땅인데요. 한 다랑이,
두 다랑이, 세 다랑이.
두 다랑이, 세 다랭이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바로 우측편에 있는 땅입니다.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경북 성주군 대가면 금산리에 있는 삼면이 산으로 둘러싸인 참한 주말 쉼터 놀이터 주말 농막주택 부지입니다. 본 땅은 성장관리 계획구역의 일반형이고 지목은 전입니다. 육백이 평인데요. 분할 매매 가능하겠습니다. 세 다랭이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본 땅은 육백이 평입니다. 지목은 전이고 전기 인입 가능하고 통신시설은 모르겠다. 확인 필요하고 지하수 관정작업이 필요합니다. 하수도 배관공사 가능하고 본 땅 옆으로 자연수가 쫄쫄쫄 내려오는데요. 생활용수, 농업용수 가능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본 땅은 전망뷰가 끝내줍니다. 우리 땅을 사가지고 건물을 어느 방향으로 지어야 되겠노 보니까 열한 시 방향입니다. 서북향 방향으로 건축을 하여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땅 주위로 지금은 벌초가 안 되어진 상태인데요. 산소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대략적으로 추정을 해서 자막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땅은 분할 매매가 가능하겠습니다. 제가 개략적으로 평수를 어, 책정을 한번 해봤는데요. 자, 평수가 이렇습니다. 제일 위에부터 약 백팔십구 평, 중간에 게 이백사십일 평, 제일 밑에 따랭이가 백칠십이 평 정도 되겠습니다. 수평으로 바라보는 오늘 본 땅입니다. 세 다랭이 땅이고요. 개략적인 평수는 자막을 보시기 바랍니다. 본 땅은 성장관리 계획구역의 일반형입니다. 건폐율 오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이십오 퍼센트 나옵니다. 건축 관련 성주군청 허가과에 문의 바랍니다. 해발은 백팔십구 미터 되겠습니다. 이어서 현장 브리핑 계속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계속 시청, 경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내려가서 현장 브리핑 계속 이어집니다.
현장 방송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미터 포장도로는 되어져 있는데 건설 기계장비 올라오는 데는 조금 불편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 차가 작은 차는 아닌데 뭐 슝슝슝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운전이 서툰 분들은 올라오기가 불편할 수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고, 마 오야동동 전망은 직인다. 전망은 직이. 총 세 다랭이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요. 석축공사는 되어져 있습니다. 한 다랑이, 두 다랑이, 세 다랑이. 이곳은 경북 성주군 대가면 금산리입니다. 세 다랑이 총 부지 면적은 육백이 평인데요. 이곳의 지역이 성장관리 계획구역의 일반형입니다. 건폐율 오십에 용적률 백이십오 퍼센트 나오는데요. 건축 관련 성주군청 허가과에 문의 바랍니다. 지목은 전입니다. 묵혀져 있습니다. 한 다랑이, 두 다랑이, 세 다랑이 다 사면은 금액이 일억 삼천이고, 따로따로 한 다랑이, 두 다랑이, 세 다랑이 중에 나는 중간에 있는 다랑이를 사고 싶다 하면은 평당 이십오만 원에 팔아달라고 의뢰가 돌아왔습니다. 참고하세요. 쭉 훑어보자. 전기 인입 가능하고 석축공사가 쌓여져 있는데 중간중간에 이 뭔가를 좀 박아 넣어야 되는데 좀 허술한데, 조금 허술하다. 석축공사가 보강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사면 하는데 조금 더 잔도를 갖다 집어넣어야 돼. 자, 석축공사 요거는 조금 조금 보강 좀 해야 될 것 같고, 중간에는 지금 석축공사를 안 쌓는 게 원하는 평수를 자를 때 어떻게 할지는 몰라서 석축공사를 안 쌌답니다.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중간 단행이를 나는 사고 싶다 하면 여기 석축공사 싸주는 조건으로 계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총 부지 면적은 육백이 평인데요. 좌향이 보니까 열한 시 방향이다. 서북향 방향입니다. 저쪽 방향이 열한 시 방향 서북향입니다. 잔도를 좀 집어넣었어야 되는데 굴림돌이네. 굴림돌. 나름은 석축공사 쌌는데 돈은 많이 들어갔답니다. 돼지감자가 자생 중에 있네요. 돼지감자 뚱딴지 일부러 심었나? 전부 돼지감자네 앞에요.
자, 제일 위에 다랭이까지 올라왔습니다. 전망은 좋네. 서북향 방향입니다. 한 다랑이, 두 다랑이, 세 다랑인데 제가 사무실에서 대충 평수를 재보니까 재왔어요. 재보니까 보자. 제일 위에 다랭이가 백팔십구 평 정도 나오고요. 중간에 있는 다랭이가 이백사십일 평 나오고 제일 밑에 다랭이가 백칠십이 평이 나옵니다. 드론 영상을 참고하시면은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다 사면 일억 삼천이고 뭐 위에 거든 중간에 거든 제일 하단부 땅이든 선택하면 평당 이십오만 원에 팔아달랍니다. 그러나 저러나 사장님 경기가 경기인지라 조금 절충을 해 주셔야 팔리겠다라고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케이, 절충을 해 주시기로 했습니다. 요 다랭이가 제일 크네요. 이백사십일 평 정도 되겠습니다. 더 정확한 거는 측량을 해 봐야 되겠죠. 본 땅 옆으로 또랑물이 쫄쫄쫄 흘러서 내려오는데요. 이 물을 이용해서 생활용수, 농업용수로 활용한다. 어쨌든 지금 전기는 들어와 있는데요. 지하수 관정 작업이 필요합니다. 지하수 관정 작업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 해야 된다는 거. 저 위에는 지금 돼지감자가 많이 많이 자생 중에 있네요. 본 땅을 사가지고 뭘 하면 좋겠노? 주택 짓는 건 좀 그렇고 주말 쉼터 놀이터, 주말 농장 농막 주택지로 추천드리고 싶고, 기촌 주택지도 뭐 하면은 또 하면 되겠죠. 그리고 농촌 체류형 쉼터, 그리고 농지 대장 등록지, 농지원부 혜택 가능하겠습니다. 물론 농작물을 심어 놓았을 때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농업경영체 등록지도 괜찮고요. 요거는 농관원에 문의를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뒤쪽에는 또 민가가 한 채 있네. 아무도 없는 거 보니까 주말 세컨하우스로 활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대 높은 곳에 위치한 땅입니다. 이곳의 해발이 백팔십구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서북향 방향 열한 시 방향입니다. 본 땅에서 생활 편의시설 성주 읍내 십일 분, 중부 내륙간 성주 아이씨 팔 분, 대구 시내 오십사 분, 부산 시내 두 시간 십오 분, 서울 시내 세 시간 사십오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새 다랭이 땅, 저 위에 땅에서부터 평수 개략적으로 한번 재봤습니다. 제일 위에 다랭이 백팔십구 평, 그 다음에 요 중간에 요 앞에 요거 이백사십일 평, 요 제일 밑에 백칠십이 평입니다. 나는 제일 위에 거 하고 싶다. 나는 제일 밑에 거 하고 싶다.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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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시면 됩니다.
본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공일공 팔팔삼오 공사칠사로 문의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땅, 토지, 농지, 전원주택, 촌집, 임야 매물을 찾아서 여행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암만 봐도 이거 석축공사 이거 처삼촌 벌초하듯이 그렇게 석축 쌌다. 조금 보강을 좀 해야 된다. 이 너무 비가 많이 오면은 이게 무너질 확률이 높아요. 석축을 왜 이래 쌌지? 좀 더 다부지게 싸야 되지. 처삼촌 벌초하듯이 그렇게 석축공사를 했는 것 같은데 보강공사를 해서 팔아먹어야 되겠다.
저 위에는 잘 쌌네, 저기.
그 저 위에는 잘 쌌는데 요 밑에는 그래 이래 싸가 되겠나 이 말이야. 땅을 팔아먹으려면 공사를 제대로 해야지. 그래요 안 그래요? 일단은 요건 땅 주인과 다시 한번 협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사를 좀 잘하는 사람한테 시키지. 어이구, 어디까지 했노? 씨.
야, 저는 참 잘 쌌는데 왜 왜 이러냐?
몰라. 돈대로 싸주는 기지 뭐 공사는. 그래 어디까지 했노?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아이고야. 아무튼 간에 전망은 지긴다. 조용하게 뭐 끝내준다. 그리고 매물 접수 받습니다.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